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함께 읽습니다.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윤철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지난 한 주간 우리 묵상했던 이 내용들을 한 번 더 이렇게 복습을 좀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월요일에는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묵상했어요. 우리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사도행전 전체의 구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어, 이제 서론에서 예수님께서 어, 얘들아 나는 간다 안녕 <laughs> 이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하늘을 쳐다보죠. 아니 주님 어쩌라고요? <laughs> 이렇게 가시면 저희는 어쩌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 또 천사들이 이야기하죠. 야, 이 갈릴리 촌놈들아, 왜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느냐? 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예수님 너희한테 시키신 일 해라. 그래서 그들이 그때부터 뭐하죠? 기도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부어지죠. 그러니까요, 이 촌사람들이, 이 미성숙했던 사람들이 어, 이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성숙이란 뭘까요? 음, 이따가 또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만 큰 맥락 속에서 자신의 현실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성숙입니다. 어, 이제 제자들이 어, 그런 일도 일어나죠. 성령이 강림하시고 교회가 성장합니다. 어, 피피티가 굉장히 귀엽죠? 네, 우리 네, 요즘 에이아이의 도움을 좀 받았는데 <laughs> 저렇게 귀엽게 만들어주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교회가 강, 성령이 강림하고 교회가 성장할 때 스데반이 순교하고 박해가 일어나요. 그래서 중요한 초대교회 지도자가 인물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교회는 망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그때 바울이 회심하고, 그리고 바울의 어떤 사역을 통해서 복음이 더 전파되고, 예루살렘 공회를 통해서 이제 이방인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돼, 어, 이런 것들이 이제 표준화가 되고, 그리고 바울의 마지막 여행과 로마서의, 로마에서의 사역으로 사도행전이 마무리됩니다. 이런 구도 속에 오늘 지금 우리가 이런 맥락 속에 이 말씀이 이제 어떤 말씀이 주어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다음 구, 우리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에는 이제 박해가 시작된 게 나와요. 자, 그런데 되게 아이러니하죠. 아, 왜냐하면 이 제자들이 한 일은 성전의 기능을 회복시킨 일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성전은 치유받는 곳이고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곳이에요. 그런데 성전 밈은 가장 아름다운 문 앞에 앉아서 역설적이죠. 굉장히 그 대비적이죠. 거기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구걸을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야, 내가 은도 없고 금도 없다. 근데 내게 있는 예수의 이름으로 네게 전한다. 일어나라. 그래갖고 하나님 백성의 회복이라고 하는 그 성전의 주제가 제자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어, 원래 이 성전은 장사하는 데가 아니다. 예배드리는 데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그 회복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죠. 그랬더니 그 성전의 권력을 쥐고 있었던 기존의 제사장들, 장로들에 의해서, 사두개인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죠. 제자들도 똑같은 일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다고 해서 우리 가운데 환난이 없고 도전이 없고 어떤 세상에서부터 어떤 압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면 예수의 제자로 살게 되고 예수님이 겪으신 일을 우리도 그대로 겪습니다. 주님의 행하신 기사와 이적과 표적과 큰 능력이 여러분, 우리 주님의 제자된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와 동시에 주님이 겪으신 고난, 주님이 겪으신 핍박, 주님이 겪으신 오해 또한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역시 제가 이거 하면 아멘 소리가 적을 줄 알았어요. <laughs> 그게 제자의 길이에요. 어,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이 초반부에는 제자들은 성령의 힘으로 치유하고 변화를 가져오는데 어, 종교 권력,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죠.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신앙의 전통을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이름으로 지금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죠. 자, 우리 화요일에는 어떤 말씀을 나누는지 한번 기억해 보시죠. 자, 그런데 제자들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의 모습이 떠올려지세요? 그렇죠? 예수님이 어느 날 말씀하시죠. 얘들아, 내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내가 제사장들과 장로들에 의해서 내가 죽임을 당할 거다. 그러니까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님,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거부했던 존재예요. 변화산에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가니까 주님, 제가 여기서 주님을 위해서 엘리야와 모세를 위해서 제가 어, 초막을 짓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막 싸우죠. 뭐 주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 마음이 막 복잡한데 서로 누가 더 큰지 막 싸우고, 주님의 나라가 되면 더 주님 오른편에 저를 세워주십시오, 막 엄마가 와가지고 막 청탁하고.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 그에 보면은 그들이 모든 문을 다 닫아놓고 유대인들을 두려워가지고 두려워해가지고 꽁꽁 숨었어요. 자, 그런 일들이 동일하게 일어날 거라고 아마 유대교의 권력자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바뀌죠. 제자들이 변화합니다. 어떻게 바뀌죠? 담대하게 바뀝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유대교의 권력자들이 당황합니다. 왜 기존에 이렇게 겁먹었던 애들이 어, 기존에 어, 그렇게 되게 이렇게 막 우리가 좀 이렇게 협박하고 어, 우리가 좀 힘주고 막 눈만 딱 이렇게 떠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움츠러들었던 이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거지? 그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가장 중요한 변화는 외부의 제도의 변화도 중요하고 경제적인 조건의 변화도 중요합니다. 인간이 그런 거에 다 영향을 받으니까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보는 것이 바뀌면 어, 세상이 우리를 도전할 때 우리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세상이 우리를 도전할 때 우리의 반응이 달라지면 다른 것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고 누구를 보고 있는가? 자, 어, 우리 수요일에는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내용인데요. 유대 권력이 경고합니다. 니네 이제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뭐 전하지 마. 더 이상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지 마. 그런데 이들이 그런 위협을 이렇게 겪죠. 그런데 옛날 같으면 어, 그 저는 이제 그 예전부터 한, 한 칠 년 전부터 어, 교회에서 어, 가장 강조해야 되는 어, 내용은 어, 성도님들에게 맥락을 제공하는 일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좀 이렇게 해왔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성도님들의 구체적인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지는 목회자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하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그 관련된 책을 많이 읽고 뭐 유튜브를 많이 봐도 어, 제가 뭐 그 현우 형제님한테 그 저기 변호할 땐 말이죠, 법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법적인 제가 조언을 제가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못하죠. 어, 그 그런 현우 형제님의 전문 영역이죠. 어, 제가 뭐 아무리 뭐 저기 음악을 많이 듣고 뭐 그 피아노 같은 거 음악 많이 들어도 제가 우리 뭐 우리 피아노 치시는 <laughs> 우리 우리 집사님들한테, 우리 자매님들한테 아, 피아노 반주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어, 성도님들이 전문, 각자의 전문성의 영역에서 그 전문성은 성도님들만의 고유한 것이에요. 어, 그것은 뭐 목회자가, 교역자가 뭐 이렇게 어, 무언가를 어떤 방향을 제시하거나 뭐 조언을 할 수 있는 영역은 없어요. 그런데 어, 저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이 어, 제안해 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창조의 관점에서, 그리고 종말의 관점에서 우리가 지금 어떤 맥락 속에 있는지 맥락을 제시하는 일을 어, 저희는 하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각각 우리 교회에 이렇게 말씀의 사역자들을, 목사를 세우시고 전도사님들을 세우시고 각 부서에 말씀의 사역자들을 세우는 거죠. 말씀의 사역자, 말씀에 봉사하는 사람들. 말씀에 봉사한다는 게 무슨 뜻이죠? 세상 학문에 봉사를 하거나 세상의 권력에 봉사를 하거나 세상의 개념에 봉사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떠한 지금 상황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 말씀의 맥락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근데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그 동물들한테는 좀 미안한데, 그 이제 좀 이렇게 그 저등 동물들 있잖아요. 이렇게 이 저등 동물일수록 어, 눈앞에 일어나는 어떤 그 사건에 대해서 어, 앞뒤의 맥락을 살피는 게 아니라 그 사건 그 자체에만 그냥 동물적으로 반응한대요. 그냥 그냥 이렇게 직관적으로. 그러니까 누가 나를 때리면 피하다, <laughs> 뜨거운 게 있으면 피한다, 차가운 게 있으면 피한다, 좀 고통스러운 게 있으면 피한다, 어, 좀 편한 길이 있으면 간다. 그러니까 즉각적인 반응만 하죠. 그런데 이 지능이 이제 그, 그 고도화될수록 또 고등 동물일수록, 그리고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거는 뭐냐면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앞뒤의 맥락을 살피는 능력은 인간의 아주 고유하고 독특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렇죠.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에 어, 저 사람이 화를 내네, 그걸로 끝나지 않고, 저 사람이 나한테 칼을 들고 위협을 하네, 그걸로 끝나지 않고 앞뒤의 맥락을 살피죠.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저렇게 화를 낼까? 저 사람이 어저께 무슨 일이 있었을까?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위협을 했을 때 내가 이렇게 반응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앞뒤의 맥락을 따라서 어떤 사건을 해석하는 능력은 인간의 아주 고유한 능력이라 그래요. 자, 제자들이 전에 어떻게 했죠? 풍랑이 막 쳐요. <laughs> 그러면 아유 주님 우리 이제 죽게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고 계실 거예요. 일어나세요. 이러면서 막 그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했죠. 어, 막 그 말고가 와가지고 저 대제사장의 하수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막 그 잡아가려고 하면은 어, 막 그 베드로가 막 칼 막 휘두르면서 막 말구 귀도 베고 이놈들이 누굴 건드려 이러다가 막, 막 밀리니까 막 도망가고 <laughs> 즉각적으로 반응하죠. 그런데 그때 주님은 어떻게 하셨죠? 얘들아 진정해라. 베드로야 설치지 마라. <laughs> 이렇게 된 것은 성경에 쓰여져 있는 대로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이렇게 대제사장의 하수인들을 나한테 보내신 거다. 너 설치지 말고, 너 드라마 망치지 말고, 어, 너 가만히 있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미성숙한 상태였던 거죠. 베드로는 그 전에. 근데 성령이 임하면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이 그에게 임하게 되면서 그가 설교할 때 보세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창세 때부터 종말까지의 어떤 그런 거대한 성경의 어떤 서사를 그 흐름 속에서 지금 현실을 해석하고 있잖아요. 어, 놀라운 변화 아닙니까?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유대 권력이 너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마 하는데 이 초대교회 제자들이 어떻게 해석하는 거예요? 저놈들이 지금 우리를 경고하니까 우리 어떻게 하지? 거기에서 막 그냥 안달복달하거나 막 두렵거나 그렇게 막 동물적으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일은 하나님께서 시편 이 편의 우리 조상 다윗을 통해서 이미 천년 전에 예언하신 그 일이 지금 우리한테 일어나는 거야. 그 성경의 맥락 속에서 현재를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성령의 충만한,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성도의 바로 자세인 것이에요. 눈앞에 보이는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일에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적어도 우리 앞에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에 이 사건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사건의 맥락이 저 과거에는 창조의 때부터 저 미래에는 주님이 가지고 오시는 영광스러운 종말의 맥락이라고 하는 그 속에서 오늘의 사건을 볼 수 있는 전망, 그러한 어떤 그, 어, 조망할 수 있는 능력, 그게 바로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그런 능력을 갖춘 사람들, 그런 해석을 하는 사람들은 뭘 합니까? 기도를 합니다. 기도가 그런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 나 지금 어려우니까, 나 지금 시험 통과해야 되니까, 나 지금 직장에서 나 승진해야 되니까, 어, 나 지금 저 뭐 어떤 일을 해결해야 되니까 일 해주세요라고 하는 간절한 바람이나 염원을 하나님 앞에 그냥 막 간구하는 것 이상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역사의 흐름을 알고 그 속에서 하나님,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오늘 내가 무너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흐름과 맥락을 파악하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인 것이에요. 그럴 때 성령께서, 하나님이 막 충만히 임재하시는데 뭐 모여있는 곳이 막 흔들립니다. 진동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잘 보세요. 이것은 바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어, 모세의 때 임재하셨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초대교회에 임하고 계신다. 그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 그 유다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일, 그리고 그때 암시되고 그때 예견됐던 일이 이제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완성된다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랜드 스토리, 놀라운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이야기가 지금 이제 완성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목요일에 살펴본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이십, 삼십칠 절인데요. 이 장의 내용하고 굉장히 유사하죠. 성령이 임하고 기적이 임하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큰 일과 기적과 이사가, 기사가 막 큰 일이 나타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냐? 가난한 사람이 없는 공동체를 만들게 되었더라. 물건과 소유, 소유를 통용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자기 물건을 내놓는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자기 물건을 내놔요? 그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희 집에서 제일 현금이 많은 사람은 저희 큰아들인데요. <laughs> 절대로 밥을 사지 않습니다. <laughs> 야, 네 통장에 있는 돈 좀 쓰자. 어? 그 저기 해서 이렇게 엄마 아빠 좀 맛있는 거 좀 사줘라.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이거 움켜쥡니다. 어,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내놓지 않는 거는 인간의 본성이에요. 왜냐하면 돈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어떤 그 생존과 결부가 되어 있는 것이고 나의 시간의 집약체잖아요. 내 노력의 집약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내놔요? 근데 그거를 내놓을 수 있을 만하게 하려면 죽음을 경험하지 않으면 사실 그거 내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게 그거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죽었다가 살아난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은, 금, 어, 보석 이런 게 다 무슨 소용이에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초대교회 성령이 임하자 죽음을 넘어선 예수의 부활, 죽음을 넘어선 하나님의 일하심, 죽음을 넘어선 하나님의 통치, 이 맥락 속에서 자기의 목숨보다 귀한 거를 내놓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에서 나오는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이데올로기적인 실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는 자의 독특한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혁명의 역사가 왜 다 실패로 끝나는 줄 아세요? 어, 인간이 마치 하나님만 만드실 수 있는 것을 인간이 만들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만 가능해요. 구약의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가, 구약의 예언이 지금 하나님 나라의 성취가 지금 초대교회 때 사도행전 사 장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때 아주 심각한 위기가 발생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나와요. 자, 오늘 새벽에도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해가 안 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사울이 더 나쁜 놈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어, 바울이 더 나쁜 놈이에요. 스데반 죽이는데 일조했잖아요. 살인죄가 나빠요? 사기죄가 나빠요? 현우 형제는 뭐가 더 나쁜 죄입니까? <laughs> 에? 뭐가 더 나빠요? 살인죄가 더 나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완전히 사기를 친 것도 아니에요. 밭을 팔았어요. 어, 그리고 그 중에 일부를 조금 떼먹었어요. 헌금을 안 한 것도 아니에요. 그럼 뭐 많이 쳐갖고 횡령죄라고 칩시다. 횡령죄가 나빠요? <laughs> 살인죄가 나빠요? 횡령죄가 나빠요? 살인교사죄가 나빠요? 당연히 후자가 더 나쁘죠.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냥 한 달에 그냥 죽어요, 부부가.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뭘 이렇게 잘못했지, 아나니아랑 삽비라랑? 어, 우리가 그래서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아, 내가 헌금을 조금 더 해야 되나? 막 약간 옛날 이거 이런 거 가지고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이 그냥 협박하고 막 구라치고 이러는지 몰라요. 아, 막 이렇게 말해도 되나 몰라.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의 진짜 전쟁터가 어디냐는 거예요. 성경이 되게 놀라워요. 인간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성경은 별로 어, 무게를 주지 않아요. 무게감을 주지 않아요. 야, 세상 권력자들이 핍박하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진짜 우리 신앙의 영적 싸움터가 어디냐? 우리 신앙의 최전선이 어디냐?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냐? 순전한 마음을 요구하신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의 최전선이 어디냐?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의 마음.
제가 두 번째 생각해 보는 것은 이 범죄의 이 본질이 뭐냐는 거예요. 위선이에요. 위선. 위선이라는 건 뭐냐면 어, 사람들은 몰라요. 그렇죠? 아니, <laughs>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지금 헌금을 바쳤는데 그거 어디 뭐 공개하는 것도 아니니까. 어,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뭐 그, 그 저기 전재산 다 처분한 돈이 십억인지 백억인지 뭐 성도들이 알 게 뭐가 있어요. 어, 뭐 그러니까 뭐 그 중에서 뭐 몇 억을 바쳤겠죠. 어, 그런데 죽었어요. 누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동체의 순결함과 그 공동체의 나눔과 섬김은 자발성에 의하여 한 거다. 자, 지난주에 한 말씀드렸죠. 어, 하나님의 그 특징, 왕의 특징이 뭐라고요? 자유를 갖는 거라고요. 그 통치하는 나라에서 유일하게 가장 자유로운 존재가 왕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니까 자유롭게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자유로운 하나님의 통치를 마치 내가 인간에게 내가 잘 보이기 위한 어떤 하나의 수단으로, 내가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한 어떤 방편으로 삼는 거, 하나님 나 그거 내 눈 뜨고 내가 못 본다. 넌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러면서 제가 두 가지 사건이 떠올랐어요. 하나는 구약의 나답과 아비후 사건이에요. 잘 아시죠? 레위기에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어떻게 어떻게 예배해라 라고 하나님이 아주 잘 구체적으로 지정을 해주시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지들 마음대로 불을 가지고 성전에 들어갔다가 지성, 그 성막에 들어갔다가 죽어요. 어, 아론의 아들들이에요. 가장 유력한 인물이에요. 근데 죽어버려요, 두 인물이. 왜 죽이셨을까요? 나답과 아비후의 죄가 어, 어떤 그 저기 뭐죠, 모세에게 반역을 하거나 어떤 그 아주 그, 그 뭐 다른 그런 죄악들보다 훨씬 더 아주 그냥 악랄한 죄라는 생각이 잘 안 들잖아요. 그냥 뭐 제사 이렇게 지낼 때 그냥 뭐, 뭐 하나 실수했는데 하나님 왜 그러시나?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 어. 어, 아주 그 중요한 문제죠. 그리고 또 생각난 사람이 아간이에요. 그리고 아간이 뭐 잘못한 게 사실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그렇죠? 여리고성 이렇게 취할, 취할 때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 그러는데 얼마나 아까워요. <laughs> 그러니까 음, 재산 좀 이렇게 좀 챙겨가지고 자기 그, 어, 그 천막 밑에다가 좀 숨겨놨는데 그거 그냥 어떻게 또 그 다음 전투에 그냥 이스라엘이 져가지고 우리 왜 졌나 하다가 보니까 막 제비 뽑다가 덜컥 걸린 거 아니에요? 얼마나 마음이 놀랬겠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간의 범죄를 굉장히 무섭게 다루시죠. 왜냐? 하나님 나라의 싸움은, 하나님 나라의 어떤 백성의 싸움은 은과 금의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너희가 이제 초대교회 당시에 마찬가지죠. 이 그 아나니아와 만약에 삽비라를 만약에 인정을 했잖아요. 아나니아와의 삽비라의 어떤 이 태도를 지적하지 않으면 그냥 하나님 앞에 위선을 행하고 어, 하나님 앞에 어떤 순전함이 없이도 그냥 눈에 보이는 어떤 그냥 헌금 금액만 많으면, 어, 눈에 보이는 어떤 봉사 행위만 그럴싸하면 어, 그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넘, 그것을 그냥 그 기준을 그렇게 낮춰서 그냥 넘어가 버리게 되면 그 당시 그들을 핍박했던 종교 권력자들, 제사장들하고 장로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사도행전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하는 거잖아요. 나한테 은도 없다. 나한테 금도 없다. 나에겐 성전 저 권력자들이 가지는 권력도 없다. 우리에겐 무슨 유명세가 있는 것도 아니다. 우리가 무슨 유명한 무슨 랍비들의 제자들도 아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뭐가 있다? 예수의 이름이 있다. 우리에게는 예수의 이름이 있다. 교회는 예수의 이름으로 세워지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적인 어떤 유명세나 세상의 어떤 권력이나 세상의 금이나 세상의 은이 아닌, 물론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귀하게 사용되기도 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이름 앞에 순전하게 나아가는 백성들의, 그 공동체 일원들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공동체 가운데 일하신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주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어, 이제 교회가 앞뒤로의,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핍박, 어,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핍박, 그리고 내부의 위기 가운데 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은 사건은 교회에 얼마나 큰 심각한 위기를 불러일으켰겠어요. 그런데 이때 이들이 어떡합니까? 흔들리지 않습니다. 외부와 내부의 위기에 교회가 직면했지만 이들은 뭐에 집중하죠? 교회의 본질에 집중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뭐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이 임하자 모이게 된 공동체가 한 일, 뭡니까? 가르치고 어, 떡을 나누고 어, 치유하고 기도하는 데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흔들리지 않고 회복력 있는 어떤 교회 공동체를 만들게 되죠. 저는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각, 성령과 함께 우리가 사유하고 성령과 함께 생각하며 하나님의 크신 일을 창조 때부터 종말의 때까지 성경이 지시하는 바를 따라서 볼 수 있는 안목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안목 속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들 앞에서 우리가 일희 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요구하시는 일, 가르치는 일, 성경을 나누는 일, 성경 말씀을 나누는 일, 기도하는 일, 떡을 떼고 교제하는 일, 그리고 치유하고 어, 하나님의 연약한 일상이 무너진 이들을 주님의 복음으로 일상이 회복되게 하는 일, 그 일에 집중하는 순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며 나아가게 되시는 오늘의 말씀이 되시기를 이 말씀을 들어 권면하고 축복합니다.